회사에서 도시락 먹다가 부장이 저한테 프로포즈했습니다. 저는 스무 살 후반 평범한 회사원입니다. 점심값 아끼려 도시락 싸서 회사에 가져갔어요. 그랬더니 동료들도 반찬을 조금씩 가져오고 결국 대표님이 밥솥이랑 쌀까지 사주셨죠. 덕분에 밥 짓는 담당은 제가 됐습니다. 그런데 어느 날 사십 대 후반 돌싱 부장님이 밥솥 열더니 밥이 아주 찰진해 누가 했어 하더니 요리도 잘하니 일 센스도 남다르다 이상한 말들을 하더라고요. 그러다 지난주 금요일 순대국 먹으러 가자길래 따라갔는데 소주 한 잔 마시더니 갑자기 진지하게 말했어요. 너가 만든 제육볶음 먹고 운명이라 느꼈다. 결혼 전제로 만나보자. 저는 순간 얼어붙었습니다. 그날 밤 집에 와서 제일 먼저 한 건 이력서 등록. 그냥 밥 좀 했을 뿐인데 제 인생이 꼬였어요. 제육볶음에 사랑이 폭주한 영포티 부장님. 어이없다고 생각하신다면 구독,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